이거 마시면 나랑 사귀는 거다. 안녕하세요, 뷰티윤입니다. 오늘은 제가 술자리 약속이 있습니다. 저녁에 술자리 약속이 있어서 여러분과 같이 이제 메이크업을 준비해 볼 건데요. 남자들이 좋아하는 술자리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제 술을 마셔야 되니까 술을 마시면 피부에 수분이 뺏기잖아요. 얼굴에 촉촉하게 수분을 보충을 해줘야 합니다. 제가 3주 정도 전에 나인위시스의 요 수분 세럼을 한번 언박싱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좀 사용해보고 자세한 리뷰를 알려드릴게요 했었는데 벌써 이제 3주 정도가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 한 통을 다 썼어요. 이렇게 한 통을 다 썼는데 제가 수분 부족형 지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얼굴에 되게 이렇게 기름이 도는데 안에는 되게 건조한 편이거든요. 근데 이 세럼을 쓰고 확실히 속당김이 조금 완화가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만족스러워서 하나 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또 요즘 올리브영에서 이게 1+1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서 냉큼 가서 사왔습니다. 얼굴이 좀 건조하신 분들, 이렇게 속당김 있으신 분들 이 제품 한번 써보세요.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자, 이렇게 수분을 촉촉하게 머금을 수 있도록 기초 작업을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왜냐면 메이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피부 표현이거든요. 요 토너 크림을 먼저 베이스로 깔아볼게요. 이렇게 토너 크림을 충분히 흡수시켜준 다음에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주는 프라이머를 코와 이런 모공 주위에 프라이머를 한 것과 안 한 거는 메이크업 지속력에 정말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또 이제 술을 마시면 왜 얼굴에 약간 홍조가 올라오거나 이렇게 빨개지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이 피부 메이크업을 어느 정도는 조금 이렇게 단단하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좀 화장이 잘 지워지는 부위에 꼼꼼히 소량을 발라줍니다. 이 DHC 컨실러로 저도 약간 홍조가 있는 편이어서 술 먹으면 여기가 약간 붉게 올라오는 편이거든요. 이게 볼터치로 붉은 느낌과 얼굴이 이제 빨개져서 이 붉어지는 느낌은 또 다르기 때문에 컨실러로 여기 이제 홍조가 있는 부분이랑 울긋불긋한 부분들은 컨실러로 커버를 해주세요. 그리고 코 주위 붓을 살짝 터치해준 다음에 퍼프로 한 번 더 즐겨주시면 지속력이 높아집니다. 오늘은 이 에스쁘아의 프로 테일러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이 파운데이션은 굉장히 좀 물광 표현이 나는 그런 파운데이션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묽어요. 이 파운데이션을 촉촉해 보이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분을 머금은 촉촉함처럼 표현이 되는 파운데이션이거든요. 네, 이제 마무리로 파우더를 해줄 건데요. 요 폰즈 매직 비비 파우더로 브러쉬로 전체적으로 가볍게 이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붓으로 브러쉬로 하는 것보다 퍼프로 하는 게 훨씬 더 고정력이 좋아요 라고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근데 오늘은 조금 너무 건조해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브러쉬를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눈썹이랑 이렇게 머리카락 깊지 않게 여기 턱, 주위 노즈 쉐딩을 해줄게요. 노즈 쉐딩은 이 미샤 제품으로 노즈 쉐딩도 정말 가볍게 한 듯 안 한 듯, 뭐 이렇게 막 연극 분장 한 것처럼 하는 거 남자들이 정말 싫어합니다. <laughs> 정말 가볍게 해줄게요. 최대한 자연스럽게 그냥 마치 그냥 내 얼굴이 원래부터 음영이 있는 것처럼 해주고, 전체적으로 길게 하지 않고 요 부분 지금 쉐딩 했잖아요. 그리고 중간은 건너뛰고 다시 끝부분만 이렇게 할게요. 그래서 코가 좀 더 짧아 보이게, 전체로 길게 하면 코가 길어 보이잖아요. 코를 좀 짧아 보이게 해주면 또 어려 보여요. 이게 이렇게 짧아 보이면 코도 짧고 이 턱도 짧고 하면은 약간 동안 메이크업의 그 팁이거든요. 이 노즈 쉐딩을 했던 요 미샤 제품으로 전체 쉐딩을 가볍게 넣어줄게요. 약간 요 턱 라인 있잖아요. 턱 부분은 요 밑으로 이렇게 조금 턱선이 살아나게 살짝 해주세요. 그러면 옆에서 봤을 때 뭔가 되게 턱이 날렵해 보이게, 옆선이 이게 또 남자가 앞에도 앉을 수 있고 옆에도 앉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옆에 앉은 남자를 공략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턱선을 날렵해 보이게 이 밑으로 쉐딩을 이렇게 위에까지 올리지 말고 이 밑으로 이렇게 해주면 이 턱선이 좀 더 살아나죠? 이렇게 턱선을 살려줍니다. 앞 옆으로 다 공략을 해야 해요. <laughs> 이 눈썹을 그릴 때 눈썹 결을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빈 곳만 자연스럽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렇게 딱 틀을 갖춰서 그리면 또 되게 인위적으로 보이니까 본인이 가진 눈썹에서 빈 곳만 살짝살짝 채워서 자연스럽게 연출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요 에뛰드의 투명 마스카라로 눈썹 앞머리를 살짝 세워줄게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딱 세워줘서 그 눈썹에 살짝 물기가 있는 것처럼 이런 디테일. <laughs> 요 페리페라의 베이직한 색깔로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릴리바이레드의 요 가운데 좀 밝은 오렌지 있잖아요. 요 오렌지로 전체적으로 색감을 한번 넣어줄게요. 옅은 오렌지인데 그렇게 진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화사하게 오렌지빛이 살짝 돌아요. 뒷부분은 이렇게 눈이 길어 보이게 섀도우를 하면서 이렇게 빼주면서 발라주세요. 뒤로. 그리고 다시 페리페라의 요 약간 벽돌색 있잖아요. 요 색깔로 좀 더 안쪽에 발라줄게요. 요게 벽돌 색깔인데 이렇게 붉은기가 살짝 돌아서 이게 또 눈에 붉은기가 살짝 돌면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왜 울고 나면 이렇게 눈이 약간 빨개지잖아요. 그때 되게 예쁘지 않아요? 그런 <laughs> 느낌처럼 약간 눈이 빨개 보이게 약간 다시 경계를 풀어서 자연스럽게 해줄게요. 섀도우는 이 정도만 해줄 거예요. 시스터앤의 아이 펜슬이에요. 제가 발라보고 너무 매력있어요 라고 했던 네이비 색상이에요. 그냥 딱 보면 블랙으로 보이는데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그 사람과 누군가와 <laughs> 눈을 보고 얘기를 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이 네이비 색상의 오묘함에 빠져들게 될 겁니다. <laughs> 네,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어요. 이 최근에 요 기본 마스카라 베이스를 샀어요. 근데 이 제품은 이렇게 뭉치지도 않고 하얗게 되는 현상도 없고 눈썹을 정말 길어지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 원래 눈썹을 진짜 길어지게 해서 그냥 마스카라 안 하고 얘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가볍게 메이크업 할 때는. 예전에는 이 베이스를 바르면 이 눈썹이 하얗게 됐었거든요. 근데 얘는 똑같이 그냥 까맣게 되면서 이렇게 컬을 올려주고 그다음에 풍성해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베이스여서 좋더라고요. 요 좀 컬링이 더 잘 되는 마스카라를 오늘 발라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웨이크메이크의 립 라이너인데요. 약간 누디한 핑크 계열인데 요거를 눈 밑에 점막에 오늘 발라줄게요. 붉어 보이게. 약간 운 것처럼. <laughs> 핑크빛을 점막에다가 이렇게 칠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약간 눈이 이렇게 이 눈 밑이 빨가니까 약간 여리여리해 보이는 느낌이 살짝 들죠. 릴리바이레드의 제품이고요. 코랄 계열로 이렇게 웃었을 때 이렇게 올라오는 이 광대, 오렌지 계열 약간 코 부분 이렇게 살짝 지나가주면 예뻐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립을 발라볼 건데요. 립도 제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술을 마시고 막 안주도 먹고 막 이렇게 계속 뭘 먹잖아요. 이제 술자리에서는. 그러다 보면 이제 립스틱이 다 지워지는데 립 지속력이 길게 할 수 있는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아까 그 코랑 모공에 발랐던 이 프라이머 있잖아요. 이 프라이머를 먼저 입술에 발라줍니다. 얼굴 메이크업 할 때 프라이머를 바르면 지속력이 높아지는 것처럼 입술에도 프라이머를 바르면 지속력이 높아지더라고요. 이 프라이머를 바르고 틴트를 바르고 파우더를 바르고 다시 립을 바르면 정말 지속력이 오래갑니다. 요 웨이크메이크의 틴트를 발라볼게요. 요거는 이렇게 약간 이런 여리여리한 오렌지 색상이에요. 자, 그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해주는 거예요. 입술에 티슈를 살짝 대고 아까 이 브러쉬에 파우더 가루를 묻혀서 입술 위에 톡톡톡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한 번 더 안쪽으로. 지속력이 정말 오래갑니다. 네, 이렇게 메이크업을 마쳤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헤어도 조금 만지고 다시 와볼게요. 헤어와 의상을 갖춰 입고 이렇게 왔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여자들이 남자들한테 심쿵하는 포인트가 왜 운전하다가 이렇게 남자들이 이렇게 팔 와이셔츠 여기까지 걷고 한 손으로 이렇게 후진할 때 여자들이 거기에 심쿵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자들은 이제 여자들이 왜 이렇게 팔목에 이런 끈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있다가 이제 술을 먹다가 이제 덥잖아요. 더우면 이렇게 머리를 살짝, 저는 이제 머리가 짧아서 지금 그 효과가 좀 안 나는데 머리가 이렇게 긴 여성분들은 이렇게 목이 가려지잖아요. 가리고 있다가 아 더워 하면서 <laughs> 이렇게 머리를 살짝 묶는 거죠. 자연스럽게 그냥 묶었을 때 또 이렇게 드러나는 이렇게 목선과 이 그 머리를 묶을 때 그 자연스러움을 되게 또 남자들이 심쿵하는 포인트라고 하니까요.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 <laughs> 오빠 첫 잔은 원샷이겠죠?